물이 나오지 않아요. 단수야. 그래서 헬스장 갑니다. 오늘 약속이 있어서 단수로 시작하는 브이로그. 엘리베이터에 이렇게 단수 공지가 있었는데 저희가 못 봤나 봐요. 급하게 헬스장 가는 중. 개운스. 지금 엄청 급하게 나왔는데 오늘 날씨가 많이 쌀랑해져서 이렇게 가을 느낌 나게 입고 갑니다. 삼바 신고. 늦어서 빨리 갔다 올게요. 음. 오늘 또 학원 가는 날이라 가지고 학원 가기 전까지 시간이 좀 애매하게 따서 집에 가서 이제 외투만 챙겨서 나와서 지금 학원 근처 카페 또 왔습니다. 자켓 들고 나오니까 별로 안 추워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테라스 자리를 즐기고 있습니다. 이거는 지혜 언니한테 빌려온 나의 동양 고전 독법 강의라는 책인데 생각보다 좀 어려워요. 지금 이제 막 서론만 읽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부글부글 올라옵니다. 근데 또 본론을 좀 읽어보고 결정하려고 지금 꾸역꾸역 읽고 있어요. 최근에 읽은 책 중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책 두께도 이만해요. 저는 웬만하면 책은 읽다가 포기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. 뭐든지 좀 하다가 중간에 포기 좀 잘 안 하는 편인데 네, 이거는 책에 대한 흥미 자체가 떨어질 것 같아서 일단 좀 읽어보고 안 되겠으면 포기할 겁니다. 오늘 학원에 좀 일찍 왔는데 불이 다 꺼져 있어요. 무슨 일? L L
L? No. What's the next?
지금 남편이 데리러 와서 편안하게 집으로 가는 중. 예! 자주 와라.
올해 마지막이다.
<laughs> 오늘 일주일치 토마토 가는 날이 돌아왔습니다. 준비됐습니까?
사실 토마토를 많이 못 먹어서 지금 몸이 허해졌어.
뭐래?
음.
내가 자를까?
응.
우리가 안 되는 발음이 있듯이 러시아 사람들이 안 되는 발음들이 있잖아.
물치.
진짜 어 발음 안 되더라. Her 이렇게 안 하고 here, here 이렇게 하더라.
이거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?
<laughs> 내가 뭐, 내가 이상한 거가.
매실 넣지 말고 설탕만 넣자.
꿀은 어때? 꿀 넣자. 꿀, 꿀. 꿀 있다. 그거 다 보면 되겠네.
아, 이거 모자라다. 차가 좋다.
설탕은 안 좋아.
차 좋다.
왜?
응, 응.
토마토를 가열하면 더 영양분이 많다고 해서 저희는 이렇게 갈고 나서 한번 끓여줍니다.
진공이 되면은 보관 오래 할 수 있다.
음, 똑똑하네요.
유튜브가 다 알려주는.
일주일치 토마토 주스 완성! 오늘은 단수되기 전에 씻으려고 아침에 좀 더 일찍 일어나서 운동 방금 끝냈고 또 땀을 한 바가지 흘렸어요. 지금 아홉 시 반인데 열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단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빨리 씻어야 됩니다. 지금 부랴부랴 설거지 끝내자마자 지금 물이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. 이제 단수가 시작된 것 같아요. 그래도 설거지까지 완료했다. 두 번은 안 당하지. 단수되기 전에 물이 필요한 업무는 다 끝냈어요. 그래서 오늘 아점은 딱히 가열이나 물이 필요 없는 아사이볼을 만들어 볼까 싶거든요. 그래서 아사이볼에 필요한 재료들이랑 또 좀 장봐야 될 게 몇 개 있어가지고 그거 지금 лавка로 주문해놓고 나머지 집안일 좀 하다가 점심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주문 십오 분 만에 배송이 왔어요.
지금 아사이볼을 만들 건데 정확히는 아사이볼이 아니라 블루베리로 만드니까 블루베리 볼이에요. 얼린 블루베리 한 봉을 넣을 거고요. 삼백 그램 그릭 요거트 두 개를 넣어줄 거예요. 바나나 한 개 취향껏 하고 좀 잘 갈리라고 우유 조금, 우유는 갈아가면서 넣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좀 안 갈리는 것 같으면 우유를 조금씩만 더 넣어줍니다. 이 정도 뻑뻑한 농도로 갈리면은 잘 갈린 거예요. 이렇게 소분해가지고 김치 냉장고에 보관하면은 꽤나 오래 먹어요. 최소 한 일주일은 먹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아사이볼 완성! 어제 카페에서 사온 아몬드 크루아상이에요. 점심. 음, 크루아상이 맛있긴 한데 너무 달아요. 좀 물리는 맛? 어머. Здравствуйте. Спасибо. 어려워. 아, 힘들어. 계란이 익어라.
Alright.
라면이랑 함께 양배추 베이컨 덮밥. 계란 딱 잘 익었네.
음.
음! 라면 맛있다. 오늘도 필라테스 갑니다.
Okay, let's jump in. Mm-hmm. Reposition. Keep this reposition. Let's go. Let's go. Разочек подвинуть. Just возвращайся. 맥주 사러 갑니다. 급하게.
오늘도 술을 못 참고 맥주를 꺼내는
불과 엊그제 금주를 약속했던 남편이 나한테 이거 사오라고 시켰어요.
거짓말이죠.
아, 맞잖아. 오빠가 약간 꼬신 건 맞잖아.
갑자기 아홉 시 반에 옷 입고 그냥 뛰쳐나갔잖아, 자기가.
작심삼일, 작심삼일도 안 됐네. 아, 뭐래, 뭐 하지 마.
맥주.
내가 고민했는데 오빠가 계속 푸시했잖아.
열 시에 맥주 네 캔 먹으려고 네 캔 사준다.
아니, 오빠가 세 캔씩 먹자고 네 캔 사오라고 정확하게 했잖아. 두밖에 없으니까 누가 검증해줄 사람이 없네. 억울하다.
술, 술, 술 안 먹는 사람이야.
그쪽 이미 두 캔 드시고 계신데요?
아니야, 차 마시고 있는데.
에? 여기로 돌려보세요, 카메라를요. 저기요. 우리 이번 주 금주하겠다고 주말에 있던 소주랑 있는 술 다 먹었는데 <laughs> 무용지물이 돼버렸다. 계획 짜고 맥주 마시면서 책 읽겠다고 들고 왔음.
아, 아, 폰 받친 건데.
굿밤. 어, 오늘까지 아파트가 단수여가지고 어제랑 똑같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제 남편 출근할 때 도시락 싸주고 러시아 공부 좀 하다가 운동하고 샤워 싹 하고 지금 나갈 거거든요. 어, 날이 많이 추워져가지고 이렇게 좀 도톰한 폴로 가디건 입고 이렇게 입고도 좀 바람 불면 추울 것 같아서 작년인가 재작년에 자라에서 샀던 경량 패딩 같은 거 하나 들고 갈 거예요. 이렇게 다녀오겠습니다. 외국인 상대로 러시아에서 일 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받아야 되는 게 있어요. 그냥 기본적인 피검사랑 뭐 소변검사랑 뭐 이런 간단한 검사들을 하는데 저번 주에 이제 검사를 해놓고 오늘 결과지를 받으러 가는 날이라 가지고 그거 받으러 가기 전에 오늘은 카페 가서 편집을 하려고 합니다. 밥을 안 먹어서 크루아상이랑 까놀리, 아이스티.
어, 나다. 오늘 병원 가서 건강검진표 받고 지금 약간 감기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아서 따끈하게 쌀국수 저녁으로 먹으러 왔습니다. 쌀국수 오랜만에 먹는다, 맞지? 원래 검사할 때는 진짜 빨리 끝나요. 한 시간 반? 이 정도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. 근데 어, 오늘 결과지 받는 거는 거의 한 십 분 만에 끝났어요. 후딱 끝내고 지금 밥 먹으러 왔고, 오빠 숙제 안 나와? 내가 다 넣는다.
짬뽕 먹고 싶다.
어, 맛있다. 어, 근데 하다 보니까 목이 이렇게 뜨뜻하게 내려간다.
구월 말부터 그 라디에이터 들어온대.
음, 음. 러시아에서 이맘때가 제일 추운 것 같아요. 라디에이터 들어오기 전에. 러시아는 중앙난방이다 보니까 저희가 뭐 날씨가 춥다고 저희가 틀고 싶을 때 틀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일단 그 라디에이터가 돌아야지 틀고 싶을 때 틀고 끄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 간절기 때가 그래서 제일 추워요. 집이 쌀랑해지기 시작하는데 라디에이터에 불이 안 들어와가지고 이때가 좀 제일 추운 것 같아요. 오히려 겨울에는 추운 나라다 보니까 워낙 난방이 잘 돼서 어딜 가든 따뜻한데 간절기 때는 라디에이터가 들어오지가 않아서 제일 추운 것 같아요.
그리고 <clears throat> 라디에이터가 이십사 시간 들어오니까 훈훈하지, 집이.
맞아. 남편이랑 저녁으로 쌀국수 먹고 간단하게 장 보고 지금 들어왔는데 약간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살짝 감기 기운 같은 게 있어가지고 집에 항생제가 있어서 그거 일단 미리 예방 차원에서 하나씩 먹었어요. 그리고 좀 있으면 학원 갈 시간이라서 학원 가기 전에 부랴부랴 영어 학원 숙제를 하고 있습니다. 책상에서 하기 힘들어서 침대에서 누워서 할 거예요. 친구 어떻게 되고 있니? 친구 치킨 냄새가 나는데. 아씨 뭐야. 아, 맥주도 안 사놓고 치킨도 안 사고.
아, 축구한다고 나 생각도 못하고 있었다.
내가 오늘 몇 번이랑 notice 줬잖아요.
맥주 내가 사는 거였지. 아, 미안하다.
아, 영 대 영이네. 잘하고 있나?
나름 평평한데 지금 갑자기 조금 밀리는 느낌?
그래? 내가 와서 그런가?
나왔다, 저. 아, 들어갈 게 아닌데.
학원 마치자마자 뛰어왔는데 제가 오자마자 꼴이 들어갔어요. 해 쫓겨났습니다 지금.
좋은 아침입니다. 반복되는 평범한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아침 루틴을 준비했습니다.
후 내쉬면서 등을 볼록하게 돌려드립니다. 손바닥 천장 향하게 돌려주세요.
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요가랑 스트레칭 정도만 했어요. 어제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서 항생제를 하나 먹고 오늘 좀 늦잠을 잤거든요. 일부러 전기장판 뜨뜻하게 해서 한 열 시간 잤단 말이에요. 푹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질 것 같아서. 근데 막 지금도 오늘도 근데 몸이 막 아픈 건 아닌데 어제 아침이랑 증상이 좀 비슷해요. 목 아프고 콧물 나고 약간 목감, 목감기, 코감기인 것 같은? 다행히 약통에 아직 유효기간이 남은 한국 감기약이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 먹으려고요. 이제 저녁 먹을 시간이에요. 오늘은 찜닭을 해볼 건데 제가 찜닭을 좀 잘하거든요. <laughs> 제가 하는 찜닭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. 재료는 일단 당면이랑 떡은 물에 이렇게 담가서 불려주고 감자, 양파, 당근, 청고추 두 개, 홍고추 두 개, 파 이렇게 있으면 돼요. 닭은 정육닭을 보통 씁니다. 일단 얘네를 다 먼저 잘라주면 됩니다. 이렇게 일단 재료를 다 썰어줬고요. 이제 양념장을 만들게요. 물 육백 밀리리터, 간장 백 밀리리터, 이거 쌀 계량컵 반컵 정도 돼요. 설탕 삼분의 이 컵, 물엿 칠 큰술, 맛술을 두 스푼 넣어야 되는데 저는 맛술이 없거든요. 그래서 제가 나름 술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보드카를 아주 조금, 달달한 감칠맛이 좀 있어야 되니까 참치액을 꼭 물을 한 스푼 더 넣어줍니다. 맛술 두 스푼 대신에 대충 계량해서 넣고 다진 마늘 한 스푼, 후추 넣으면 끝이에요. 남편이 오늘 약간 매콤한 찜닭이 먹고 싶다고 해서 원래 레시피엔 없지만 매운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어줄게요. 스푼. 이게 끓어오르면 일 차적으로 당근이랑 감자를 넣어요. 떡 넣으실 분들은 이때 같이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닭고기를 잘라주세요. 엄청 야들야들. 배고파서 나왔어요?
응.
물이 좀 많이 넣었대. 뭐 때문이지?
물을 많이 넣어서 그런 게 아닐까?
계량을 똑같이 했는데 닭고기가 양이 작네.
삼겹살 좀 먹을까?
아니 아니.
너 레시피 공부 좀 해라.
왜? <laughs> 야, 내 찜닭 잘하거든. 닭고기 자르고 나서 제일 중요한 레시피, 춘장을 넣어줍니다. 이게 키포인트입니다. 어때요?
음, 맛있네.
자, 숟가락 드세요.
제가 개발한 건 아니지만 이제 찜닭 색깔이 나죠? 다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다가 양파랑 파랑 고추 이제 다 넣어주고 당면 넣으면 끝입니다. 이렇게 하면 완성! 밥 먹으자요. 무빙을 틀어달라.
Monday, another week I can't believe. I'm counting down the minutes till it's Tuesday. Another day back on my feet. I'm fighting every minute till the weekend, so I can live it up and do it all again and again. Friday we go dive, Saturday we ride, Sunday party, and let's call it a perfect weekend. Friday we go dive, Saturday we ride, Sunday party, and let's call it a perfect weekend.